자, 이번에는 소금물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소금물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소금물 문제는 어떻게 식을 도출하면 쉬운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넘어갈게요. 소금물 문제는 일단 두 가지 식이 나오는데, 첫 번째 식은 거의 대부분에 대하여, 대부분 문제에 대해서 첫 번째 식은 소금물 자체를 더해서 또 다른 소금물을 만드는 것. 이게 하나의 식으로 나오고요. 또 하나의 식은 소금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소금을 두 개를 더했더니 더한 소금이 나오더라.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나가면 돼요. 그래서 식이 처음에 거는 전체 소금물을 더하기 전체 소금물은 얼마에 대한 소금물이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소금 더하기 소금에서 전체 소금이 나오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면 식을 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 문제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6%의 소금물 xg과 10%의 소금물 yg을 섞어서 9%의 소금물 200g을 만들려고 할 때 다음 중 xy 관한 연립방정식은, 자, 연립방정식을 찾는 건데요. 자, 볼게요. 일단 문제에서 봤더니 6% 소금물 xg과 10% 소금물 yg을 섞었죠. 그랬더니 9%의 소금물 200g이 나왔다고 했어요. 그쵸? 자, 여기까지가 일단 하나의 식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일단 수학 문제에서 식을 찾아낼 때는 제가 앞선 강의에서 얘기했지만 앞에서부터 그냥 읽어가면서 그대로 식을 쓰면 된다고 했어요. 그쵸? 쉽게 정리를 하자면 6% 소금물 xg, 그쵸? 더하기 10% 소금물 yg 했더니 9% 소금물 200g이 나왔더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6% 소금물 더하기 10% 소금물은 9%의 소금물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이걸 실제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6% 소금물이 몇 그램인지는 나와 있지 않고 xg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그 다음 10% 소금물 yg을 섞었더니 얼마가 나왔다고 했죠? 200g이 나왔다. 자, 이렇게 말 그대로 하나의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소금물 더하기 소금물은 전체 소금물. 됐죠? 이렇게 더하기 식으로 가는 아주 간단한 식을 하나 찾아내면 되고요. 1번식. 자, 2번식은 소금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쵸? 소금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데, 소금은 소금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죠. 자, 농도 곱하기 소금물인데 그럼 이걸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농도가 6%니까 분수로 바꿔서 모든 퍼센트는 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6%이기 때문에 100분의 6. 그 다음 곱하기 몇 그램인지 나와있죠. xg 여기다 더하기. 자, 요게 6%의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죠. 그 다음 10%니까 100분의 10 곱하기 yg 했더니 이게 밑에다 쓸게요. 9%의 소금물 곱하기 200g 이렇게 식이 나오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clears throat> 식을 세우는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첫 번째 식은 아주 간단하게 소금물 A와 소금물 B를 더해서 전체 소금물 C를 만들어내는 식. 자, 이렇게 하나 뽑아내면 되고요. 또 하나는 소금 A와 소금 B를 더해서 전체 소금이 얼마가 나왔다. 이렇게 식을 뽑아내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모든 소금물 문제는 이렇게 거의 대부분 일단 간단한 식 하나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으로 나오는 것은 90% 이상의 문제가 소금에 대해서 정리를 하라고 해요. 그래서 소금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되는 공식을 알고 있으면 계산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식을 이렇게 도출하면 되겠습니다.